까꿍.
거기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어, 거기에 있다? 아니, 저기 개 들어간 거 내가 봤는데.
둘,
개면이 꽃게야.
여기 있고.
응, 여기 개가 지나간다. 쟤네 뭐 <laughs> 손바닥에서 움직여. 얘도 움직여. 떨어졌다. 소라게래, 소라게. 그거였어?
응.
손 올려봐. 어, 냅둬봐. 가만히 있으면 이제 움직일걸? 걔 맞았어?
응.
아, 지금 무서워서 안 움직이나 봐. 그냥 하지마, 하지마.
응.
엄마 봐봐. 꽃게 있어, 꽃게. 안 움직이지?
게 엄청 많다.
제가 이만큼 잡았어요? 봐봐요. 우와. 쟤 진짜 많이 잡았다. 봐, 떨어지잖아. 간다.
아빠 잡아봐.
아니야, 또 있어, 일로 와.
<laughs> 본인이 잡긴 무섭고. <laughs> 여기 망둥어가 있거든. 여기 있다.
이거 중국.
얘 여기 있다. 사는 거. 어, 여기 있다. 제인이 흙을 잡았어?
그치, 보이지?
그냥 뭘 들고 와? 세나, 우리 앞으로 가면 안 돼? 저 갈매기 있다. 저기 갈매기 있는데. 갈매기에 관심 없는 그녀.
일단, 근데 저 물 못 쫓아가? 여기까지 못 가.
어떻게 쫓아가? 아오.
네, 저거 봐봐. 옆에 봐. 여기 있어.
갈매기가 채연이한테 와.
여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너한테.
오고 있지?
<laughs> 왜 오지? 왜 일로 오지? 진짜 크다.
여기를 봐봐.
뭐 저렇게 컸었나?
쟤 가 잡아봐.
응.
쟤 가면.
<laughs> 날아간다. 왜 던져? 채은이 아빠가 시켰어? 안 돼. <laughs> 자, 다시 해줘. 어떻게 했어?
온몸 접지. 아, 착하다.
어. 그렇게 했어? 우와, 시원하겠다, 채은이. 어머, 어머.
잡아봐. 아니, 잡아봐.
꽃게 지나가네. 저도 꽃게. 오, 꽃게. 오, 꽃게, 꽃게, 꽃게. <laughs> 오, 던졌어.
저기 있다.
<laughs>
이거 다 봐봐.
그렇구나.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안 물어, 근데? 나 이렇게.
어, 아, 또 해봐. 안 물어. 이렇게 해.
어, 어, 나 잡았어.
떠지잖아.
이것 봐. 어, 어. <laughs> 어, 느낌 이상해.
쟤 줘봐.
아니,
하지 참.
하트 그릴 거야? <laughs> 점점 멀어지나 봐. 저 멀리 갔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 갯벌이야. 쟤 발 위에 아직도 꽃게가 있어? 안 내려갔어, 걔? 어, 어디 있어? 내려갔네. 그럼 아빠 왜 그럴까? 근데 딸내미 끔짝도 안 해.
채은아, 인어공주인데? 와, 인어공주인데? 이게 뭐예요, 우리 인어공주? 오늘 다 타겠어요. <laughs> 채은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달려가는 거야? 어, 채은이 일 등인데? 일 등인데?
신체 능력지수 꽝. 근데 엄마 닮아갖고 운동신경 꽝.
<laughs> 있어, 망둥어를 지금.
응.
예뻐?
응.
백설공주랑 난쟁이들이 반겨준다.
요?
응, 백설공주야 안녕 해줘. 누구한테 갈 거야? 난쟁이한테? 하나, 둘, 셋, 뿌이 해줘. 어, 뿌이 해줘. 채은이 거기서.
어.
난쟁이들처럼 뿌이 해줘. 백설공주 안녕 해줘. 봐봐, 진짜 빨리 간다. 봐봐. 응, 그리고 이제 열어봐. 해봐. 진짜 빨리 가, 바람 때문에. 그치? 끝났어. 아, 계단이야. 채은이랑 어떻게 가지? <laughs> 살살 해야지. 와!
에이.
다시 해봐. 딘디빵 살살해. 해줘. 호해봐. 에이. <laughs> 예쁜 포즈가 그거야? 예쁜 포즈. 예쁜 포즈. 하트. 하트는 어떻게 해? 그게 하트야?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왜 이거 생겼대?
되게 조금 나오는데? 묻히지 마, 손에.
<laughs> 어?
안 돼.
네.
안 되지.
네. 왜 애기 안 하고 다녔다.
해봐, 채은이가.
애기가 해봐요. 애기야, 야, 음,
없는데 비눗방울이? 어? 바람이 이렇게. 안 돼, 위험해.
으, 으, <laughs>
첨벙첨벙 소리 들려? 뽑아야죠?
어.
했어.
<laughs>
채은이 이마에는 모기 물리고. 어떡해?
몰라.
봐봐. 왜 차에 앉아서 먹고 있어?
보자.
야, 움직여. 바짝바짝 움직여. 어, 어떡해. 네, 맞아요. 어떻게 잡았어?
일 킬로그램 이거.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저희 명함에다 제가 도장을 찍어줄게요.
가자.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자. 이제 그만 구경. 가자. 알았어, 찍어 볼게. 움직여. 조심해. 봐봐. 바짝바짝 움직이지, 보여? 내 목살이 저거. 보여? 지하철 갔어. 안녕해. 안녕. 뭐라고? <laughs> 지하철 와. 자, 아빠. 우리 짠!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짠! <laughs> 새우들이 빨개졌어. 아까 그 새우들이 빨개졌어. 응? 익어서. 빨갛게 익었어. 뜨거우니까 채은이도 뜨거우면 볼 빨갛게 익잖아. 새우들도 빨갛게 익은 거야.
아, 뭐야.
안 보여?
채은아!
엄마, 아빠를 찾아보지 마. 찾아보지 마. 마.
어머! <laughs> 태양이 똥이 들어갔어.
야, 야.
봐봐, 쟤 찾아봐.
물 주세요 하랬지 누가 콜 꽃게야, 꽃게. 손 내면 안 돼? 왜? 꽃게가 움직여? 어. 채은이가 아까 먹었던 다리야.
봐봐, 움직여.
아까 다리 먹었잖아. 채은이가 저번 거는 먹었던 거였어. 어. 채은이가 수영한다. 보여?
예.
채은아, 이모가 오래. 무섭지? 우와.
이모 앞으로 와봐, 이모 앞으로.
우와.
자, 찍으세요.
우와.
잘.
음, 뭐 하세요? 엄마 선글라스 뭐 하는 거예요?